와, 여러분. <laughs> 이거 여러분. <laughs>
아, 오늘 울다가 웃다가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저희의 Chase Me 때부터 지금 날아올라까지 예, 영상을 봤잖아요, 쭉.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되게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영상을 보니까 어, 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지금 내가 만족스럽지 않은데 지나고 나서 보면 그때가 만족스러울, 만족스러운데 왜 나는 만족하지 못했을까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딱 그 느낌이었어요. 그때 정말 만족스러운 상황이고 정말 좋은 상황인데 왜 나는 만족을 하지 못했을까? 왜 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와, 정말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어땠어요? 우리 멤버들은?
분명히 도중까지는 웃고 있었는데. 네, 되게 즐겁고 행복한 시, 시간은 되게 빨리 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막 휴일이 빨리 가는 것처럼. 근데 여러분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정말 즐겁고 행복한데 빨리 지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 더럽지.
이게 영상을 보고 나니까, 아니 보고 나서도 아닌데 이게 항상 느꼈던 거지만 오늘 되게 어, 팬분들이 저희를 생각하고 그 사랑해주는 마음이 되게 어, 가볍지 않구나, 되게 든든한 이게 뭔가가 엄청 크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어, 어, 네.
되게 애틋하죠? <laughs>
그래서 그냥 막 사랑해요 이게 그냥 사랑해요 이게 아니라 어, 뭐라
정말 진심이 가득 담긴 사랑의. <laughs> 아, 네, 여러분. 어, 정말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laughs> 아쉽지만 오늘 이렇게 행복한 시간 너무 즐거웠고요. 마지막 인사할까요, 우리? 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